자, 그리고 이번에 신아이템이 사라지면서 김밥 천국에 갔는데 그 많은 메뉴 중에 이제 한 개밖에 못 고르는 그런 불상사는 이제 더 이상 일어나지 않겠죠. 오늘은 PB나 뒤져보면서 아칼리 기준으로 새로 나오거나 바뀐 그런 아이템들 좀 알아보는 걸로. 일단은 딱 상점 들어오자마자 큼지막하게 보이는 변화가 이 250원짜리 스킬 가속 아이템이랑 증폭의 고서 400원. 이거 진짜 불편했거든. 435원. 요즘같이 동전도 안 쓰는 시대에 35원 더 받는다고 뭐가 남는다고 이게요. 그게 딱 400원이 되면서 이제 증폭의 고서의 2포션 스타트는 안 할 것 같고, 그리고 진짜 큰 변화, 초시계가 사라지고 팔목보호대가 초시계가 되는. 그래서 조냐 아이템 보시면은 쓸큰지랑 팔목보호대만 들어가죠. 그래서 이게 좋은 건가 싶기도 한데 또 팔목보호대 1600원. 아, 이것도 애매하거든. 이게 은근히 팔목보호대가 첫 귀환에 사가기 좋은 아이템 중 하나였는데 살짝 좀 그 시기해졌다. 자, 그리고 이번에 신아이템이 사라지면서 김밥 천국에 갔는데 그 많은 메뉴 중에 이제 한 개밖에 못 고르는 그런 불상사는 이제 더 이상 일어나지 않겠죠. 그리고 여기는 이제 좀 바뀐 게 많고 그렇기 때문에 좀 짜잘한 것들은 편집으로 좀 나가고 있겠죠? 슛슛. 이제 일단 딱 대놓고 보이는 신템 3개. 이 3개를 좀 먼저 보자면은, 첫 번째는 마나템이어서 아칼리랑은 관련이 없을 것 같긴 한데, 궁극기를 쓰면은 밑에 막 이렇게 마저 깎는 모르가나 W 그런 느낌의, 아칼리는 궁 두 번 쓸 수 있어서 두 개 깔리는 모습. 그리고 이 무덤꽃은 킬을 따면은 아군을 회복시킨다. 상대방이 어딨죠? 이 트런들을 딱 죽이면은 이렇게 딱 저 범위만큼 회복이 되는. 어떤 상황에 가야 될지는 좀 애매한 것 같긴 해. 간다고 이게 쓸 수 있을지도 잘 모르겠고, 이거는 진짜 아칼리가 자주 갈 것 같은 아이템 중 하나거든. 2.5초 안에 이 상대피 35% 이상을 깎으면은 이렇게 충격파가 떨어지는.
자, 이 폭발이 떨어지기 전에 죽이면은 주변에 이렇게 빵 터진다. 한타에서 진짜 강력한 데미지를, 그리고 추가로 30골드도 준다네요. 그리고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리안드리의 마나 삭제. 그러므로 이제 드디어 아칼리도 리안드리를 갈 수 있게 됐다. 물론 악마의 포옹이 사라져가지고 거기서 거기인 것 같은 느낌이 들긴 하는데, 이제 뭐 균생 리안드리 이런 조합으로 이제 할 수도 있겠죠. 여기에다 딱 정복자까지 해가지고 딱 오래 싸우는 아칼리. 그리고 내가 좀 높게 보는 것 중에 하나가 그불. 그불이 이게 체력이 35% 이하인 적한테 마법 피해가 치명타로 적용돼요. 여기 2피부터 이제 치명타로 들어간다, 데미지가. 그래서 20% 추가 데미지가 들어간다. 점화도 되나요? 점화는 되는지 모르겠네 지금. 한번 봐봐. 얘한테 34, 얘한테 30. 아, 점화는 안 되고. 일단 뭐 뭐가 좋다 뭐가 좋다 이런 거는 솔직히 이 라이브 서버 넘어오면서 밸런스 패치도 되고 할 거기 때문에 뭐가 좋다 그런 건 못하고, 그냥 신화 아이템이 딱 삭제되면서 이 뭔가 딱 식당에 들어갔을 때 이 메뉴의 다양화 이런 느낌은 딱 됐지만, 결국에는 이게 또 마나템의 한계, 이런 아기 이런 것도 좀 재밌는 아이템인데 마나템이어서 좀 쓰기가 애매한? 내가 뭐 어쩔 수 없긴 해, 마나템은. 살짝 어이없는 것 중에 하나가 이게 왜 암살자한테도 이게 라클 템을 만들어주면서 왜 마법사한테는 안 만들어줘? 원딜은 스태틱 있고 암살자는 이번에 새로 나온 불경한 히드라 있고, 전사 쪽이야 뭐 원래 굼드라 거드라 있었으니까. 마법사는 뭐요? 루덴이요? 루덴은 난 못 쓰는디? 차라리 이 암살자 만들어주질 말던가. 우리 마법공학 히드라 뭐 이런 거 나올 수 있었잖아. 아무튼 전체적으로 다음 시즌 재밌긴 할 것 같아. 또 다양하게 다 해봐야겠죠? 안 거르고. 나 같은 경우는 이제 편식은 안 하는 편이기 때문에 뭐 이제 이쪽 라인은 편식 좀 하고, 이쪽 전사 라인에서 이제 또 재밌는 거 딱 골라서 쓰고.